안녕하세요. 예, 민들레 뮤직 김용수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악기는 자, 엑셀시올 아주 명품입니다. 어, 요게 그 일본에서 옛날에 팔리는 가격을 보니까 아, 이천 몇백만 원에 새거가 거래가 되고 있던데, 그게 뭐 우리나라에서 통관해 가지고 들어오면 많이 비싸지겠죠. 근데 이제 과거에 만들었던 악기하고 요즘 악기하고 상당히 좀 차이가 납니다. 뭐 그거는 뭐 직접 한번 경험해 보셔야 알지, 제가 이 말씀드려가 잘 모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그 옛날에 과거에 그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구일일을 갖다가 하나 사시 일본에서 사신 분들 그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뭐 칠십 년대에 어 육백만 원을 줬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어 그러면 뭐 그, 그 환산을 해보시면은 대단한 가격입니다. 그래서 어 그런 가격을 안 주면 못 샀어요. 그리고 자, 구일일도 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. 제가 평소 때 연주하던 게, 연주하던 게 구일일인데, 구일일도 좋지만은 구일일 위에 모델이 구사공입니다. 구사공인데, 어, 요게 이제 카소토라고도 하죠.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톤 챔버를 하는데, 이 톤 챔버가 더블 톤 챔버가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소리가 굉장히 그 뭐라 합니까? 소리가 어, 이게 이제 카소토 톤 챔버가 붙으면 어떤 역할을 하냐 하면은 소리를 좀 더 감미롭고 부드럽게 만들어 줍니다. 감미롭고 부드럽게. 소리를 크게 만들어 주는 역할이 아니고, 어, 뭐 스테레오를 그, 그 음악이 모노 연주하는 거와 스테레오 연주 다르죠. 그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좀 신비롭게 들리게끔 그런 자, 어, 그 백이십 베이스가 아, 무거워서 못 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자, 이 요령입니다. 저도 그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렸지만은 허리 디스크가 굉장히 심합니다. 그래서 하루에 아침마다 일어나 가지고 한 시간씩 운동하고, 그 다음에 뭐 거꾸리에서 매달려 가지고 어, 한 십 분 동안 거꾸로 매달리기도 하고, 어, 상당히 뭐 계단 올리면 다리가 저릴 정도로 그 안 좋습니다. 안 좋은데도 아코디언을 칠 수 있는 게, 자, 요령입니다. 자, 제가 치는 거 보세요. 자, 아코디언을요, 뒤에 허리를, 허리에 이, 이 어깨 쭉지에 무리가 안 가도록, 자, 이렇게, 이렇게 하듯, 아예 이 무릎에 무게 중심을 줍니다. 그래서 이게 헐렁헐렁해요. 보시죠? 헐렁헐렁하게 칩니다. 그래, 자, 이런 식으로 치시면은 이 어깨에 어, 무리가 안 갑니다. 무게 중. 그래서 무게 중심을 항상 이 무릎에 두셔야 됩니다. 무릎에. 무릎에 안 두시니까 그게 부담이 가고, 그리고 백이십 베이스의 장점이 바람통을 넓게 쓰셔야 됩니다. 바람통을 굉장히 넓게 쓰셔야지 그 그래야지 그 장점이 살아납니다. 자, 요거, 요거 뮤젯인데, 뮤젯 소리는 이 악기는 더 이쁩니다.
자, 자, 이 악기 어, 소리가 마음에 드시고 관심 있는 분은 어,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계시, 계실 줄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어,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. 날씨는 상당히 포근한데 외출도 제대로 못하고 어, 그렇습니다. 어, 다음에 어, 요거보다 조금 더 좋은 구백육십을 가지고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.